십만 오천오백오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트루윈입니다. 트루윈의 테마는 자동차 부품 자율주행 오 그램 슬래시 육 그램 시스, 씨엠오즈 이미지 센서, 전기차 부품이, 가, 있습니다. 트루윈, 은, 는 동사는 자동차에 적용되는 아이아어 센서, 에이피에스, 엑셀레이터 페달 센서, 비피에스, 브레이크 페달 센서, 티피에스, 엔진 공기밸브 센서 등을 개발, 제조 및 공급하고 있음. 자동차의 전장화에 따른 자동차 전장 제어의 핵심 기술인 반도체, 에식의 설계 기술을 보유함. 또한 적외선 열화상 센서 및 카메라 모듈 관련 핵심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음. 에스엘에스, 비피에스, 네프스 아이에이피에스 등 센서 제품 라인업을 보유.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자동차용 변위 센서의 제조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이천십사 년 칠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였음. 대시 주력 제품은 자동차에 적용되는 에이피에스, 비피에스, 티피에스 등의 센서와 오씨비 등의 액추에이터이며 주요 매출처는 완성차 업체 및 자동차 부품 업체들임. 대시 가변저항식 및 전자식 센서에 대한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에서 유일하게 전자식 inductive, inductive 센서를 생산하고 있음. 재무 대시 전방 자동차 산업의 생산량 감소에도 적용 차종 증가에 따른 에스엘에스 등의 센서 공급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원가율 하락, 경상연구개발비 감소로 판관비 부담 완화되며 전년 동기 대비 영업손실 규모 축소, 이자 관련 금융수지 개선 등으로 순손실 규모도 축소 대시 전기차 시장의 확대와 자동차 생산량 증가, 적외선 열영상 카메라의 적용 범위 확장, 현대 전기차 삼 종의 에스엘에스 공급 계약 체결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기준 장마감 트루윈의 시가총액은 천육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트루윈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칠백삼십오 위입니다. 트루윈의 상장 주식수는 사천사백삼십삼만 이천사백십일 주입니다. 트루윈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트루윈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이 점 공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십사 점 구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칠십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천오백이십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칠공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오공 배, 천오백팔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삼십이억 원, 십삼억 원, 육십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삼십이억 원, 육억 원, 마이너스 백억 원입니다. 트루윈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구십사 번지 이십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사백십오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사십팔 점 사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구 점 이육 더하기 영 점 팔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육백구십삼 점 팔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이사 마이너스 영 점 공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루윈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천삼백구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천사백오십오 원보다 육십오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천사백십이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트루윈의 종가는 이천삼백구십 원이며 주가가 트루윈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트루윈의 종가는 이천삼백구십 원이며 주가가 트루윈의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금일 트루윈은 는 거래량 십삼만 오천삼백칠십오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삼백이십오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삼만 이천삼백구십칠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이만 삼천오십칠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만 이천구백삼십일 주, 삼성에서 만 사백오십오 주, 대신에서 구천백팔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만 구천이백사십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이만 백삼십이 주, 한국증권에서 만 오천사백구십오 주, 유안타증권에서 만 천삼백이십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팔천육백이십팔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육만 사천사백팔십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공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자동차 부품 관련주 트루윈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